네, 사십삼 번, 사십오 번 장문 독해 시작해 볼게요. 자, A 주어진 지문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국 체조 선수인 바트 코너는요, 많은 스포츠에서 적극적이었습니다. 어렸을 때. 자, 그의 체조 경력이 시작되었습니다. 열 살에. 그리고 빠르게 성장했어요. 그래서 이 몬트리올 여름 게임에 미국 올림픽 팀의 가장 어린 선수가 되었습니다. 그는 오클라호마 대학교에 다녔습니다. 누가 다닌 거죠? 바트 코너죠. 그래서 B라고 크게 쓰고요. 이어서 그리고 체조 코치인 폴과 같이 일했습니다. 그 코치의 비판적인 의견은 바로 코너가 상대적으로 유연성이 부족하다는 것과 그리고 덤블링 그 스킬이 한계적이다, 제한적이라고 지금 비판적으로 의견을 냈어요. 그러면 이어서 B부터 읽어보면서 순서 힌트를 찾아보겠습니다. 자, B 읽어보니까 나중에 인터뷰에서 코너는 부모님께 감사했습니다. 지금 왜 인터뷰를 가졌는지, 부모님한테 왜 감사한지 아직 나오면 안 되겠죠. 자, B 가서 읽어보도록 할게요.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. 코너가 돌아올 수 없을 거라고. 제때 그 올림픽에서 경쟁하기 위해. 왜 돌, 돌아올 수 없는지 아직 나오지 않았죠? 그래서 하나 남은 D가 첫 번째 순서가 되니까 D를 읽어보도록 할게요. 코치의 부정적인 관점에도 불구하고, 아까 코치가 비판적으로 의견 냈죠. 자연스럽게 D로 이어지는 거 맞네요. 자, 코너는 그런 한계를 받아들이길 거부했습니다. 그가 지적한 한계. 누가 지적했어요? 코치죠. C 적고요. 자, 코너의 동기부여. 그의 다른 신체적인 능력과 결합된 그의 동기부여는 그가 빠르게 성장하는 걸 도왔습니다. 코너는요, 평행봉 종목에서 우승했어요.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독창적이고 복잡한 움직임으로 뭐라고 불렸나요? 코너 스핀이라고 불리는. 왜냐하면 그가 최초로 그것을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자, 로스앤젤레스에서 바로 올림픽이 개최되는데 그의 나라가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을 개최하기 아홉 달 전에 바로 코너가 이두박근이 찢어졌습니다. 부상을 당했어요. 그럼 부상을 당했으면 다시 돌아올 수 없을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야겠죠. 그렇기 때문에 C가 두 번째 순서가 됩니다. 이어서 읽어보면 그는 수술을 받았고 집중적인 물리치료도 받았습니다. 자, 바로 건강을 회복하려는 노력으로. 오직 하나의 기회만이 남아있었어요. 바로 참가를 얻을 수 있는. 그는 기꺼이 쥐어짜내서 올림픽 팀 선수로 들어갔습니다. 누가 들어간 거예요? 바트 코너죠. 그러면 다른 대상 우리 아까 읽었던 C에서 찾았습니다. 코치였던 거 체크해 주시고요. 다시 C로 와서 이어서 읽어보면, 자, 코너는 집중 트레이닝을 받았습니다. 그 경쟁력 수준을 회복하기 위해서. 이 훈련을 참음으로써 코너는요, 미국 팀이 체조팀 금메달을 따는 걸 돕게 됐어요. 그가 그가 제일 잘하는 주특기 평행봉 종목에서 그는 퍼펙트 십 점을 받아서 개인 금메달도 또한 땄습니다. 누가 잘한 거예요? 바트겠죠. 드디어 개인적으로 금메달까지 따게 돼서 이제 인터뷰를 B에서 갖게 되는 거죠. 인터뷰 B 내용 삼 번 쓰고 내용 보도록 할게요. 부모님께 감사했어요. 어, Come on 바트. 자, 인터뷰한 사람이 말했죠. 모든 사람들이 부모님께 감사합니다. 그들이 금메달을 땄을 때. 자, 하지만 코너는요, 그에게 말했어요. 이것은 좀 다르다고. 그가 이어서 말했습니다. 바트가 계속해서 말하는 거죠. 매일 밤 자러 가기 전에 나의 부모님은요, 나에게 물었습니다. 무엇이 그날의 성공이, 나의 그날의 성공이 무엇이었는지. 자, 내가 부상당했을 때 나는 알고 있었어요. 내가 다시 되돌아갈 거라는 걸. 왜냐면 나는 성공이었기 때문입니다. 매일 내 삶의 매일마다. 자, 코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. 사람들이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것에 집중을 할 때 그들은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다고, 더 잘할 수 있다고. 자, 그러면 우리 밑으로 가서 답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사십삼 번부터 글의 순서 찾아보면 D, C, B였기 때문에 오 번 체크해 주시고요. 나머지 대상 다른 거 또 찾았죠. 바로 코치만 바로 이였고요. 나머지는 바트였기 때문에 오 번 체크하겠습니다. 마지막 문제 사십오 번 볼게요. 자, 일 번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미국 올림픽팀의 최연소 선수였다. 일치하고요. 이 번 유연성이 부족하다는 코치 폴의 의견이 있었다. 일치. 삼 번 인터뷰에서 자신이 속한 대표팀의 동료에게 감사를 표했다. 부모님에게 감사하다고 했었죠. 삼 번 체크하고요. 사 번 건강을 되찾기 위해 수술과 집중적인 물리치료를 받았다. 맞고요. 오 번 자신의 이름을 딴 동작으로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우승했다. 일치합니다. 정답 삼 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